합니다. 맺힌 것이 풀린다. 마가복음 7장 34절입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니라. 아멘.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서 5장입니다. 아모스서 1279쪽, 1280쪽이나 1279쪽 아모스서 5장 중반절 보겠습니다. 4절에서 11절까지 보겠습니다. 아모스서 5장 4절에서 11절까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찾으라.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라 했을까? 여기 말씀은 그리하면 살리라 그랬습니다. 사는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으라고 수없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을 주는데 왜 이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것을 찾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그 지금 소산시서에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을 찾고 주의 은혜 안에 살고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라. 그것이 사는 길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말씀대로 살 때는 좋지만 그러지 못한 것들이 거의 상황이에요. 왜 그랬을까?
자, 우리 믿음이 연약하면은, 성령이 충만하면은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로 마음으로 믿고 흔들리질 않아요. 하나님은 존재하십니다. 그런데 믿음이 연약하면은 보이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멀어져요. 안 보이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그런데 보이는 것이 그리워지거든요. 보이는 것. 그래서 우상은 보이는 것입니다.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어떤 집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어떤 그 형상에다가 절하면서 빌면서 그러기 때문에 보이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찾게 되는 겁니다. 성경 말씀합니다. 보이는 그것들은 사람이 만든 피조물이다. 철로 만들든가 나무로 만들든가 돌로 만들든가 불상을 만들었다가 무엇을 만들었을 때 그게 만든 것이 사람이 만드는 것이지. 근데 그걸 섬기는 거예요. 그걸 우상이라고 그러죠. 허수아비 우 형상상 허수아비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항상 말씀 묵상하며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신앙이 흔들리지 않거든요. 보면은. 그래 끊임없이 말씀 묵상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아니면 예배드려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신앙이 성장, 성숙해 나가는 겁니다. 그 이유가 믿음은 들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도 봅니다. 1, 2, 3절은 그냥 통과하고 4절부터 읽겠습니다. 1, 2, 3절이 배경이에요. 봅시다. 이스라엘 족속가 지금 하나님을 찾으라고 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스라엘 족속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택한 자녀들입니다. 그럼 이 시기는 이스라엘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질 시대입니다. 북쪽에 이스라엘, 남쪽에 유다 이렇게 갈라진 시대, 그런 시대인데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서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애가는 슬픈, 슬픈 곡입니다. 보면은. 그래서 예레미야 시대 때 예레미야가 52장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만 마지막에 52장이 이스라엘 이 멸망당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보면은 멸망, 그러면서 왜 그들이 멸망을 당했을까 이유가 쭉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그 하나님의 성이 완전히 멸망당하고 난 후에 그 멸망당하는 모습들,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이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섬겼던 그 아름다운 성전이 무너진 모습을 보고 슬프면서 지은 말씀이 예레미야 애가예요. 예레미야 애가. 예레미야 다음에 예레미야 애가, 그 다음에 이사야, 그 예레미야 애가 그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다니엘서, 에스겔서 이렇게 나옵니다만은 예레미야 애가가 그거든요. 슬픈 노래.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해서 예가로 지은 이 말을 들어라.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너무나 마음이 아픈 겁니다. 슬픔 가운데. 아프면서 기쁨과 은혜로 이 말씀을 적은 것이 아니라 마음에 슬픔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경고를 합니다. 2절 보세요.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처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것은 한 번도 외부로부터 침범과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돌봐주심과 은혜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그래 처녀 이스라엘이여, 한 번도 어려움 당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여, 너희가 엎드려졌습니다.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서 던지우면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들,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나라가 결국에 어때요? 일어나지 못할 것이고 자기 땅에 던짐을 당하는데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다. 이 말씀은 어느 때 이루어졌냐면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나라가 아수르 나라에 의해서 바로 이 살만에셀 5세가 BC 722년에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 성을 완전히 멸망시켜버립니다. 그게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아무리 너희들이 힘쓰고 있어봤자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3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하여 나갔습니다. 1000명이 싸우러 나갔는데 어때요? 100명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100명이 행군하여 나갔는데 성읍에는 몇 명? 10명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사람들이 힘쓰고 애써봤자 하나님이 도우심이 없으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도 동일해요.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면 우리가 살아가는가. 물론 하나님 의지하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을 땀 흘려 현장에서 직장에서 모든 삶 가운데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열심히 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으로. 이게 신앙인들의 자세입니다. 그러면 이런 배경하에서 4절 말씀이 하나님을 찾으라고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왜요? 그래야만 너희가 산다 그 말이에요. 사는 길은 하나님을 찾는 길. 우리가 사는 길은 주 안에 사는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 이와 같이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행동이 그거거든요. 아침에 회사 출근할 때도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차를 탈 때도 차 안에 바로 타면서도 하나님 안전하게 운행해 주세요. 기도하지 않습니까? 모든 삶, 아침에 일어나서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루 일과 마치면서도 하나님 이 하루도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여러분 주무시지 않습니까? 모든 거, 이것이 바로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의 삶이거든요.
하나님을 찾아라. 그래야만 산다. 그런데 그들이 어땠을까? 찾지 말 것이 5절 6절이에요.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을 들어가지 말며. 이건 전에 하나님을 섬겼던 곳인데 그것이 변해서 우상을 섬긴 곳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 베델 우상 섬기는 곳입니다. 길갈입니다. 브엘세바도 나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이라 하셨나니, 사로잡히고 비참하게 될 것이다. 왜요? 우상을 섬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하죠. 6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왜요? 그래야만이 너희가 산다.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은 그가 하나님이 불같이 심판을 말하지요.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리니. 요셉은 북쪽 이스라엘 나라를 말해요. 에브라임 지파인데 요셉이 핵심이 에브라임 지파인데 그게 바로 사마리아에서 있는 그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집에 바로 임하리니 베델에서 그 불을 끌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주셔야 되는데 이와 같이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심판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소망이 없는 겁니다. 우상하면 너무나 많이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처음으로 10개 계명을 줄 때가 출애굽기 20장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10개 계명을 줄 때 내가 누군 줄 아느냐? 내가 누군 줄 아느냐? 그러죠. 이 말씀을 주신 분이 누군가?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라 그래요. 즉 430년 동안 종생활하고 있던 그들을 그 어마어마한 바로 왕의 그 힘을 다 꺾어버리고 10가지 재앙으로 홍해바다를 건너서 마라 쓴물로 단물로 변해서 르비딤에서 바로 아말렉과 싸우고 수많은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바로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한 3개월 정도 돼서 보면은요. 이때 처음으로 이제 말씀을 주셔요. 말씀 하나님께서 너희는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인데 이 말씀 중심적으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 그런데 이 말씀을 주신 분이 누구냐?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10가지 계명을 주는데 3절, 4절, 5절이 2계명, 3계명이에요. 나 외에는 1계명, 1계명, 2계명인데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그리고 어떤 형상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지 마라. 이게 1, 2계명이지 않습니까? 절대 우상을 섬기지 마라. 하나님 이걸 첫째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40년 광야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신명기 18장에 또 그렇게 말씀을 해요. 물론 신명기 5장에 10계명을 줍니다만 그 다음에 10계명 다음에 18장에 보면은 뭐 점치는 것이나 초혼자들이나 신접자들이나 박수나 무당이나 수많은 이런 것을 적나라하게 나열하면서 절대 이것을 섬기면 안 된다. 이건 가증한 행위다. 이렇게 말씀을 주거든요. 가나안 땅 들어가 살기 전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말씀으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어느 날 우리는 어떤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 어느 날 어떤 사람이 물론 절에나 어떤 우상을 만들어 놓고 신당을 차려놓고 바로 믿는 사람들이 그럴 사람 없을 거예요. 다 하나님 열심히 섬기지. 그런데 만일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이 떨어져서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그리고 우상하면 정의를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어떤 형상에 가서 절하거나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나는 하나님보다 더 귀중하게 여기는 어떤 것이 있다면 이것이 여러분 영적인 우상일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보다도 돈이, 명예가, 물질이, 취미가 뭔가 모르게 그것이 더 좋아. 여러분, 그것이 현대판 우상이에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 최고로 여기며 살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다 잣대로 재면은 많지요. 보면은 많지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살 때 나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으로, 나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또 나를 위해서는, 내 명예 권세를 위해서는 하나님은 놔두고 더 추구하거든요. 그런데 명예 권세 물질이 있는 이유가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하고 그를 통해서 전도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이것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다면 그건 우상이 아닐 수가 있지만은, 그래 이걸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말씀을 주냐면은 사회적인 타락, 우상을 막 섬겼습니다마는 세상이 어떻게 타락했는가. 7절 보세요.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면, 그들이 그랬으면 정의 올바르게 살아가야 됩니다. 말씀 안에 살아야 되는데 쓴쑥으로 바꿔버렸다. 공의, 공평한 사회가 되어져야 돼요. 차별되면 안 됩니다. 있는 자가 갖고 없는 자에게 멸시당하고 이런 사회가 되면 안 되거든요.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그러니까 정의와 말씀대로 사는 사회, 아니면 바로 차별 없는 사회, 이런 사회가 아니에요. 보면은 이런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철저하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바로 8절 한번 읽어볼까요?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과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니 이를 찾으라. 그 이름은 누구예요? 여호와시니라. 묘성과 삼성, 하늘의 별자리를 천지를 만드신 분, 그리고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신 분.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바로 절망적인 상황이라 하더라도 이곳을 소망으로 바꾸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바닷물을 불러서 지면에 쏟으시며 이를 찾으라. 인간의 노력과 힘으로 아무리 힘쓰고 애써봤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3장 이 6절의 말씀 보면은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은 너희 길을 지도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할 이유들입니다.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만드시고 높이시고 때에 따라서는 허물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찾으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것. 이게 바로 그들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간절하게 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백성들의 살아간 삶과 지도자들 삶을 보면은 백성들입니다. 10절 무리가 많은 백성들입니다. 성문에서 책망한 자를 미워하며, 하나님의 성에서 들어오며 나오는 사람들이 말씀과 믿음 안에 살지 못할 때 성도님 누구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지도했을 때, 가르쳤을 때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는 어때요? 미워해버립니다. 미워해버려요. 안 들어요. 여러분 그거거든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한 못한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사람이 와서 아니면 형제 자매들이 와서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야 돼요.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너만의 세상에 빠지면 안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성도들 사이에 원수관계, 올바르지 않은 관계 되면 안 됩니다. 뭔가 모르게 누가 권면해 줬을 때 그 권면한 사람을 미워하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고마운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백성들이 그렇게 타락하는 거예요. 누가 올바른 얘기 좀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며 올바릅니다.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말하는 자를 싫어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뭐예요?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백성들의 타락상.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서 백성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입니다. 11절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권세 능력 있는 사람들이 그 성경에서는 고아나 과부를 도와주는 것을 가장 기뻐하거든 하나님께서. 그런데 있다고 가졌다고 힘 있다고 어려운 사람을 멸시하고 천대하고 이런 사이가 되면 안 되거든요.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미르 부당한 세를 거두며, 힘없는 사람 어려운데 많은 세금을 부과해서 착취하는 겁니다. 가진 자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아무리 좋은 집에서 화호식하며 그런 집에 살지만은 다듬은 돌로 건축을 하였으나 거기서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다. 지도자들이 아무리 착취해서 많은 것을 소유하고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해봤자 하나님을 싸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다 구멍날 것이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의 타락상, 백성들의 타락상. 온전히 말을 듣지 않습니까? 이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것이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바로 14절 말씀 봅니다. 너희는 살려면은 뭘 하겠습니까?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니라. 사는 길은 그 길이거든요. 누구? 하나님 말씀 안에 돌아와서 믿음으로 사는 것. 이게 사는 길 아니겠습니까? 선을 행하라. 그리고 악을 멀리해라. 또 15절에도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라. 이것이 사는 길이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전에 와서 지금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는 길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가 주 안에 사는가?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는가? 주의 은혜 안에 사는가? 나의 생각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이것을 자꾸 마음으로 점검해 보는 것. 혹시라도 주 밖에 있든가, 내 생각과 계획이 하나님 보시기에 멀리 떨어져 있든가, 올바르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게 진정한 우리의 삶의 목표고 이것이 회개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바로 그러면서 이 형식적인 신앙, 이것은 버려야 돼요. 버려요. 21절 말씀 봅니다. 내가 너희의 절기를 미워하며, 절기를 지키는데 온전하지 못합니다. 멸시하며 너희 성회를 기뻐하지 아니라. 만일에 우리가 지키는 절기가 부활절 지키죠. 그 다음에 맥추감사, 그 다음에 추수감사, 성탄절, 크게 4개 지키거든요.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에 대해서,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은 우리 믿음이 헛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 탄생함, 주님이 탄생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우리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 두 개. 그 다음에 6월달 맥추절은 7월 첫 주문, 6개월 동안 지켜준 하나님의 감사함. 그 다음 추수는 11월 셋째 주일날 가을 동안 지켜주는 감사함. 이렇게 해서 오늘날 4개 절기를 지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절기를 지킬 때 하나님 진정으로 부활의 은혜를 감사하며 성탄 은혜를 감사하며 6개월 동안 지켜준 은혜를 감사하며 1년 동안 하나님 지켜준 은혜를 감사하면서 모든 절기를 지킨 것이 진정한 지킨데 그냥 의미를 몰라. 절기 됐으니까 감사한금 얼마 정도 하고 그냥 이렇게 전혀 거기에 의미를 모르는 거. 그래서 이 일주일 전에 제가 가능하면 그 의미를 되새기해서 거기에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합니다. 혹시 성도들이 잊어버릴까 봐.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절기를 미워하고 성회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온전한 그 정신을 갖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그냥 그 마음이 별로 의미를 모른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22절 보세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 어떤 건 너희가 내게 번제와, 번제는 동물을 제단에서 태워서 드린 겁니다. 소제, 소제, 공물 드린 겁니다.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보지 아니하리라. 레위기에 보면은 5개 제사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소제, 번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런 것들 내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바로 속죄제 회개하면서 하나님 온전하지 못할 때 화목제 이렇게 드리면서 하나님의 제단에 제물을 드려요. 그런데 그들이 드린 제물이 하나님께서 너희 희생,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로다. 그리고 얼마나 그 예물을 드리면서 기뻐하는가 축제가 되었습니다. 23절 너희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너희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로다. 성도들이 뭔가 모르게 열심히 오늘 같으면은요 하나님 전에 여러분들이 헌신 물질도 드립니다. 그리고 찬양도 드리면서 그야말로 예배가 사람들 듣기에 너무너무 좋아요. 찬양 뭐야 막 이렇게 좋은데 이 너희 노래소리를 내 앞에 그칠지어다. 비파 소리도 엄청나게 모든 악기를 가지고 멋지게 하나님을 드려준 것 같지만은 그 내면에 그 비파와 악기를 하나님께 드릴 때 그 정신 이것을 잊어버렸다. 형식적으로 너무나 좋게 사람들 보기는 좋은 것 같지만은 하나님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 지금까지 지켜주고 돌봐준 은혜를 감사하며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선택하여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 마음이 가져야 되는데 이런 것은 없다고 말해요. 마음으로. 이것이 없이 그냥 지키면서 그렇게 막 자기들끼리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형식적 예배는 하나님이 듣지 않고 내가 받지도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때 영과 진리 예배. 교회 오기 전에 항상 우리 교회는 찬양을 드리지 않습니까? 예배 항상 드리기 전에 큰 여러분 의미가 있습니다. 찬양을 드리면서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찬양 가사를 통해 우리가 회개하고 열린 마음을 하나님께 바로 예배를 드린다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보면은요. 여러분이 항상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어떤 사람 보기에 멋진 신앙생활 같지만은 내적인 마음이 그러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원하는 것입니다. 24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정의와 공의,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세상이 너무나 차별되지 않고 공평하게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다. 오늘 같으면은 성령 충만하고 말씀과 믿음 안에 사십시오. 그리고 항상 이와 같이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며 또 예배 드리면서 내 자신이 혹시라도 하나님과 먼 것, 잘못된 것 있으면 회개하고 돌아와서 그 힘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되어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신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시시때때로 주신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되어 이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